교실 속 아침 시간은 정말 분주합니다. 제출해야 될 것들도 있고요. 은근히 할 일들도 많죠. 그러다 보면 여러 번 이야기를 해줘도 깜빡깜빡하는 아이들이 생깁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분주한 아침 시간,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자신의 할 일들을 스스로 챙겨서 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아침 시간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는 아침 활동 순서 정하기, 즉 아침 일과에 대해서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츄츄쌤과 신규쌤 상담소입니다.
가필드쌤의 상담소입니다.
오늘은 바쁜 아침 시간 선생님이 굳이 하나하나 잔소리하지 않더라도 아이들이 차근차근 아침 시간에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아침 일과 만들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아침 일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나눠봐야 되겠죠?
네, 아침 일과라는 거는요, 아이들이 매일 아침에 오면은 해야 되는 반복적인, 정말 규칙적으로 계속 반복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의미하고요. 그러한 일들을 정말 규칙과 절차를 만들어서 순서대로 정리하는 건 아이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학급긍정훈육법 책을 통해서 또는 연수를 통해서 아침 일과 만들기에 대해서 잘 알아, 아실 수도 있고요. 저희는 그동안 긍정훈육법 실천하면서 저희들이 했던 사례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누어 볼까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아침 일과를 꾸준하게 실천을 해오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장점이 있더라고요. 우선 첫 번째로는 아침에 왔는데 뭘 해야 하지? 하고 갸우뚱하고 있는 아이들에게도 아침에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명료하게 알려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일과 만들기를 아이들과 함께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아침에 오면 순서대로 이렇게 해야 해 라는 순서를 아이들이 쉽게 기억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차근차근 하나하나 아이들이 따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요, 아이들이 정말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되니까요, 정말 스스로 하게 되는 자기 주도적인 습관을 기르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많은 장점이 있는 아침 일과 만들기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씩 안내해 드릴게요.
아침 일과 만들기 일 단계, 일과 만들기의 필요성 이야기하기입니다. 아이들 입장에서는요, 아침 일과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아침에 해야 되는 일들의 순서를 정하는 것들이 왜 필요한지도 공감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입장에서 그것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 여러분, 아침에 학교에 오면 정말 할 일들이 많죠. 가정통신문도 내야 되지, 우유도 가져가야 되지, 가방 정리도 해야 되지, 숙제도 내야 되지. 그러다 보면은 깜빡깜빡하는 경우들이 생기고 선생님은 계속 잔소리를 하게 돼요. 그래서 아침부터 몸도 마음도 바쁘고 좀 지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 시간에 해야 될 일들이 많은 것에 대해서 혹시 여러분들도 불편함을 느끼시나요? 이렇게 질문을 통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보는 거예요. 그럼 아이들은 선생님의 질문에 굉장히 많이 공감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스스로 잘 지키는 아이들이 할지라도 워낙 할 일들이 많다 보니까 한두 개 정도는 깜빡깜빡했던 경험들이 있거든요. 그럼 아이들도 얘기합니다. 네, 선생님 맞아요. 일부러 그러려고 했던 건 아닌데 좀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또는 뭐 한두 가지씩 빠뜨릴 때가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제 같이 얘기를 해보는 것이죠. 네, 좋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아침 시간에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인지 같이 얘기를 나눠보고 순서를 정하는 아침 일과 만들기를 함께 해보면 어떨까요? 이걸 만들면요, 우리가 순서대로 따라만 하면 되기 때문에 잊어버리지 않고 우리가 모두 다 차근차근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그럼 다 같이 아침 일과 만들기 시작해 볼까요? 라고 안내를 하고 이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침일과 만들기 이 단계 아침 활동 브레인스토밍 하기입니다. 일 단계에서 아침 일과 정하기의 중요성에 대해 알게 되었다면요. 이제는 아침 활동 어떤 것들을 할 건지를 쭉 브레인스토밍 해보는 거예요. 활동 순서에는 상관없이 정말 떠오르는 우리 아침 활동들을 쭉 이야기 나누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정통신문 제출하기라든지 교과서 꺼내서 시간표 순서대로 서랍 안에 넣기라든지 우유 가져가기 등이 해당이 되겠죠. 또 요즘 같은 시기에는요, 체온 재기, 손소독하기 등도 포함이 될 것입니다. 또 각 반마다 학급 특색에 따라서 뭐 아침 글쓰기 활동을 하는 반도 있을 거고, 감사 글쓰기라든지 아침 책 읽기를 하는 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침 활동에 무엇을 할까라는 주제로 브레인스토밍을 하다 보면요, 아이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아침 활동의 주체는 사실 우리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신들의 그런 경험을 적극적으로 이야기하고 또 자신이 스스로 결정하고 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요, 함께 기회를 주어서 함께 결정해 나가는 것입니다.
아침 일과 만들기 삼 단계, 일과의 순서와 절차 정하기입니다. 이 단계에서 브레인스토밍을 통해서 아침에 뭘 해야 될지 그 종류를 정했다면요, 이 일들 사이에서 순서와 절차를 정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아니 뭘 해야 될지 종류만 정하면 됐지 굳이 순서와 절차를 정해도, 정해야 할까? 라는 의문이 들 수도 있지만 이걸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이들 입장에서 이 순서대로 했을 때 가장 편리하고 쉽다라고 하는 순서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걸 함께 정하면 아이들이 하나하나 빠뜨리지 않고 차근차근 하는데 훨씬 더 쉽게 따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이런 절차가 없고 종류만 있다면 아이들이 한두 가지를 빠뜨리거나 아니면 어떤 일을 하다가 뭔가 순서가 꼬여가지고 오히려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일들이 발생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단계에서 브레인스토밍을 한 것들이 쭉 적혀 있는 상태에서 선생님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아침에 해야 되는 이 많은 일들을 어떤 순서대로 나열을 하면 우리가 훨씬 더 쉽게 해볼 수 있을까요? 자, 그렇다면 맨 처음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을 통해서 처음부터 쭉쭉쭉쭉쭉쭉 나열해가지고 일과의 순서와 절차를 정해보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 반 아침 일과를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 학교에 오면요, 핸드폰을 끕니다. 다음 신발 정리를 하고 신발장에 신발 주머니를 넣는 거예요. 이때는 신발 주머니가 떨어지지 않도록 손잡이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깔끔하게 넣습니다. 그리고 교실에 들어오기 전 손소독을 하고요. 들어오는 문인 앞문으로 들어와요. 그 다음 선생님과 인사하고 체온을 재죠. 자, 이제 자기 자리로 돌아가서 가방을 정리하고 숙제, 그리고 가정통신문 제출하고요. 가방에 있는 교과서를 시간 순서대로 서랍에 정리합니다. 그 다음 안전을 위해 책상을 소독하고요. 그리고 나서 우유를 마신 다음에 일 교시 수업을 준비합니다. 이게 다 되었다면요, 자유시간을 갖고 조용히 자기 할 일들을 해볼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학년과 학급의 특색에 맞게 아이들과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아침 일과의 순서와 절차를 정해볼 수 있습니다.
아침일과 만들기 사 단계 역할극으로 직접 해보기입니다. 아이들과 삼 단계까지 아침 일과를 만들긴 했는데, 아, 이게 정말 괜찮은 건가? 사실 생각만으로 결정한 것이기 때문에 좀 의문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역할극으로 직접 해보는 거예요. 아이들과 역할극 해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 정해진 일과 순서대로요, 정말 짧은 연극처럼 그대로 해보는 거예요. 아이들이 모두 가방을 메고 학교에 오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가방을 메고 학교에 와서 실내 주머니를 잘 보이지 않게 잘 집어넣고 손소독을 한 다음 교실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 안녕하세요 인사를 한 다음에 체온을 재고 자기 자리로 가서 가정통신문 낼 거 내고 교과서 정리를 하고, 이렇게 순서대로 그대로 해보는 것이죠. 아이들이 되게 신나해요. 왜냐면 어 이거 같이 다 함께 움직이고 하니까 이게 놀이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되게 재미있어하고 신나게 참여를 합니다. 이렇게 신나게 역할을 다 하고 나면요, 한 번 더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아침 일과를 그대로 해보았는데요. 혹시 좀 수정하거나 좀 이렇게 바꾸고 싶은 부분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는 거죠. 그럼 아이들이 어, 직접 해보니까 순서를 좀 이렇게 바꾸었으면 좋겠어요 라든지 어, 이 활동을 더 추가하면 좋겠어요 라든지 다양한 의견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럼 그런 의견들을 또 받아들여서 수정 및 확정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 그것들을 꾸준히 교실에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아침 일과를 꾸준하게 하다 보면요, 아이들이 아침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 분명하게 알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 차근차근 하는 자기 주도적인 아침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 일과를 실천을 하다 보면요, 이걸 하나의 고정된 것처럼 실천할 필요는 없고요. 하다 보니까 좀 수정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부분이 생기면 언제든지 아이들과 논의를 통해서 수정하고 다시 적용해 보는 식으로 아침 일과를 유연하게 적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루의 시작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아이들에게 자신감도 길러주는 아침 일과 만들기 꼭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